반갑습니다. 자, <laughs> 울산 이규헌입니다. 자, 예, 뭐 기초 물리학에서 속도와 가속도 이해 부분으로 지금 넘어갔네요. 속도와 가속도는 사실 뭐 그렇게 막 시간을 많이 들일 내용은 아니에요. 속도와 속력의 차이가 어떤 거냐의 개념을 이해하시면 되고요. 속도는 벡터고 속력은 스칼라입니다. 얘는 스칼라, 얘는 벡터입니다. 자, 글씨가 막 날아가죠. <laughs> 귀찮아진다는 얘기야. <laughs> 어우, 죄송해요. 자, 속력은 찍어봅시다. 속력은 자, 속도는 속력의 방향이 포함된 물리량이고, 속력은 그냥 빠르기만 표시 나타내는 물리량이에요. 이 개념이 저도 이해가 잘 안 됐어요. 이건 뭔 소리야 막 했었는데, 자 봅시다. 속력, 스피드란 그러면 뭐 스피드 발음이 쉽네요. 스피드란 건 물체의 빠르기를 나타내는 방법으로 단위 시간 동안 이동한 거리를 속력이라고 합니다. 단위 시간 동안 이동한 거리, 그게 속력이에요. 이거? 어? 등가속도 공식인데 속도 아니야? 네. 요거는 속도에도 쓰이고 속력에도 쓰입니다. 예. 그런데 왜 그러냐고? 아, 모르겠어요. <laughs> 자, 속력이라고 하는 거는 단위 시간 동안 얼만큼 갔냐, 이게 속력이에요. 그런데 이 거리가 이동 거리라면 속력이 되는데 변위라면 속도가 되는 거죠. 아, 뭔 말인지 모르겠다고? 또 우리 좋아하는 삼각형을 그려야지. 3m, 4m, 5m라고 봅시다. 이게 5자냐고? 미안합니다. 5자입니다. 자, <clears throat> 잘 보세요. 1초에 우다다다다다다다다다 뛰어가지고 이 직각이에요. 목적지까지 1초에 도착을 했어요. 그러면 평균 속력이 얼마일까요? 아, 미안합니다. 동그라미 하나 그립시다. 30m, 40m, 50m라고 합시다. 따다다다다 뛰어 30m, 따다다다다 뛰어 40m. 그러면 10초에 도착해. 10초에. 평균 속력이 뭐라 했어요? 단위 시간분에 이동한 거리라고 했잖아요. 이동한 거리가 얼마예요? 이동한 거리가 70m. 단위 시간 10초, 10초. 7m per sec의 평균 속력이 나오죠. 요때는 조금 더 빠르게 뛰었다가 힘이 빠져가지고 천천히 뛰었을 수도 있어. 하지만 어쨌든 전체 시간은 10초 걸렸고 그 구간에서 평균 속력은 7m per sec. 그러면 속도는 A 지점에서 B 지점까지 이르기 위한 요게 B고 요게 C라고 합시다. A 지점에서 B 지점을 거쳐서 C로 갔는데 어쨌든 A 지점에서 C 지점에 이른 속도는 얼마냐? 속도는 벡터고 방향이 있다 해서 여기서 직선거리를 쫙 끄면 돼. 시간 10초, 이동거리, 이동 변위는 50m. 속도는 5m/s. 자, 이 개념 이해 안 된다고? 이해하려 하지 마세요. 떨어지면 돼. <laughs> 이해하셔야 돼요. 지금 이해 안 되면 나중에라도. 그럼 지금 이해가 안 돼. 이 설명으로 이해가 안 돼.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검색하세요. 검색하셔서 허다하게 널린 위키 등등등등 블로그 등등등등의 자료를 참고하시고 속도와 속력, 이동 거리와 변위의 개념을 이해하셔야 돼요. 이해하기 싫어요? 그럼 공부하지 마세요. 자, 봅시다. 공부하고 싶으시면 계속 봅시다. 그래서 평균 속력이라는 개념이 나오고요. 순간 속력이라는 개념이 나와요. 평균 속력은 30m, 40m, 70m를 이동하는데 10초 걸렸다. 그러면 7m/s. 이게 평균 속력이에요. 평균. 이 구간의 평균 속력. 10초에 70m 갔으니까 단위 시간을 1초로 만드는 거예요. 그러면 1초에는 7m 가는 속도로 이동, 속력으로 달릴 거예요. 그런데 순간 속력. 출발해가지고 10m 딱 지났을 때 요때 속력을 딱 재보니까 얘가 초반이니까 힘이 있어가지고 열심히 달렸어요. 이때 순간 속력은 15m/s가 나오더라. 요게 순간 속력이에요. 예를 들면 우리가 자동차 타고 쭉 달려가는데 100km를 1시간에 달렸어요. 고속도로에서 정속주행 딱 한 거지. 2차로로 딱. 그런데 내 차가 1시간 내내 시종일관 100km/h의 속도로 달렸을까요? 천만에. 앞에 길 막아서는 트럭도 있고 조금 트럭 추월한다고 속도도 좀 밟고 그러다가 푹 찍히고. <laughs> 자, 내가 100km를 1시간에 달리는 동안에 1시간에 딱 주파를 했어요. 그러면 이 100km라는 구간을 달리는 그 평균 속력은 100km/h의 평균 속력이 나오지만, 예를 들어서 어느 구간에서 내가 계기판을 보니 120km가 돼 있다가 뭐 80km/h가 돼 있다가 이렇게 계기판이 왔다 갔다 하잖아요. 내가 계기판을 딱 봤을 때 그때 찍히는 거, 그게 순간 속력이에요. 이해하시겠죠? 요거는 이해하시겠죠? 자, 특정 시점의 속력, 그게 순간 속력이에요.
자, 평균 속력은 주어진 시간 동안 이동거리를 나눈 값이고, 자동차 계기판 속도와 같이 물체 속력이 매 순간마다 변할 때 어느 순간 그때의 속력, 그게 순간 속력입니다. 매우 짧은 시간, 미소 시간, 미소 시간이 미소 웃는 이 미소 아니고 매우 작은 일미진중 함시방. 죄송합니다. 제가 불교예요. 일미진중 함시방 한번 찾아보세요. <laughs> 자, 미자가 뭐냐면 아주 미미하다 할 때, 미세하다 할 때 미자, 작다라는 뜻이에요. 그리고 소자도 작은 거죠. 그리고 아주 작은 시간 동안의 속력입니다. 그리고 속도는 velocity, 물체가 어느 방향으로, 물체가 어느 방향으로 A, B, C가 있으면 결국은 목적지는 C니까 A가 C의 방향으로 얼마의 빠르기로 이동하였는가를 나타내는 방법으로 단위 시간에 대한 이동 변위를 속도라는, 이동 거리가 아니고 이동 변위, ED가 거리가 아니고 변위일 때 그걸 속도라고 합니다. 자, 그럼 변위가 뭐냐고 밑에 나와요. 자, 방향의 표시. 물체가 직선상에서 운동할 때 운동 방향은 플러스 마이너스 부호로 나타낸다. 제가 이거 앞 시간에 했었죠? 이쪽으로 움직일 때는 플러스라고 한다면 이쪽으로 움직이는 건 마이너스로 표시하는 거예요. 자, 그리고 한쪽 방향을 플러스 표시하면 반대 방향 마이너스 표시한다. 속도는 시간분의 이동 변위다. 마주보고 달리는 두 차량의 속도. 예를 들면 마주보고 달리는 두 차량의 속도 같은 것들이 그런 건데 방향으로 표시한다. 변위, 물체가 시간이 경과하는 동안, 교재 보세요. 교재 출력 안 했어요? 출력하세요. 자, <laughs> 물체가 시간이 경과하는 동안 그 위치가 변하는 현상을 운동이라고 합니다. 여기서 이렇게 움직이는 거, 이걸 운동이라고 하고, 그 물체가 운동을 해서 그 위치를 바꿀 때는 이동 경로는 생각하지 않고, 처음 위치에서 최종 위치 사이, 최종 위치에서 처음 위치에서 최종 위치 사이의 직선 거리와 방향으로 표현되는, 어디 갔노? <laughs> 표시되는 벡터 물리량, 그걸 변위라고 합니다. 이동 경로는 생각하지 않고 처음 위치와 최종 위치 사이의 직선으로 방향을 표시한 요게 변위. 여기에서 A에서 C로 쫙 끝! 그게 변위입니다. 속도는 벡터량이므로 평행사변형법, 삼각형법을 이용하여 합성분해할 수 있다. 앞 시간에 했죠. 합성분해할 수 있고, 상대 속도란 뭐냐? 제가 얘기했었죠. 1로 달려가고 있는데 1로 달려오는 차가, 예를 들어서 나는 2, 6하고 10을 얘기했었나요? 6m/s의 속도로 달리고 오고 있는데 이 차는 10m/s의 속도로 달려오고 있다. 그러면은 방향이 다르니까 얘를 마이너스 주든지 얘를 마이너스 주든지 둘 중에 하나를 마이너스 줘야 돼요. 얘가 6m/s라고 하면 얘는 마이너스 10m/s 되는 거예요. 그래서 자, 밑에 보세요. 상대 속도 보세요. 우동이 아니고 운동이, 이거 제가 수정해 놓을게요. 운동하는 관측자가 본, 운동하는 관측자, 이게 관측자야. 얘가 관측자야. 얘가 관측자가 본 물체의 상대적인 속도. 실제 관측자의 운동 상태에 따라서 물체의 운동은 여러 가지로 표현될 수 있고요. 관측자가 본 상대방의 속도는 얘가 A고 얘가 B라고 봤을 때 A가 본 B의 속도는 얼마냐? 제가 했었는데, 그죠? 상대방 속도 빼기 관측자 속도, 내 속도. 자, 그럼 상대방 속도가 얼마냐? 마이너스 10m/s야. 이 공식의 부호를 바꿔주는 게 아니고 동일 방향으로 가면은 상대방 상대방은 음수로 이런 거 아니고 공식은 상대방 속도 빼기 관측자 속도, 내 속도. 이게 공식이에요. 여기에 대입하는 숫자를 방향에 따라서 부호를 넣어줘야 된다고. 지난 시간에 했었어요. 분명히. 10m/s 빼기 6m/s 마이너스 16m/s죠. 여기서 마이너스는 뭐예요? 이 동쪽에서 서쪽으로 달리고 있다라고 하는 방향을 나타내는 부호예요. 그냥 내가 봤을 때 B 차량의 속도는 동쪽에서 서쪽으로 16m/s의 속도로 달려오고 있는 것처럼 보여진다, 이 말이에요. 자, 그렇고요. 자동차 사고에서 속도 적용. 아래 그림과 같이 두 대의 자동차가 직각 충돌하였다면 충돌 당시 충격의 작용 방향 상대 속도의 방향이다 라고 해놓고 그림이 없어. 제가 표는 다 아래 한글 작성했는데 그림을 어떻게 하는 거는 못해가지고 그림은 없어요. 그림은 이거 보고 자기가 직접 그리세요. 그림을 위해서 빈칸을 다른 것들은 다 남겨놨는데 얘는 그림을 위한 빈칸을 안 남겨놨네. 이거는 수정 안 할 거예요. 왜냐? 한 페이지가 딱 맞거든. <laughs> 자, A 차량이 달려오고 있고 B 차량이 달려오고 있고 직각으로 충돌을 했어요. 그러면 보세요. 충돌 당시 충격력의 작용 방향은 상대 속도의 방향이다 라고 돼 있어요. 내가 A 차량 운전자야. 나는 이렇게 달려가고 있고 이 차도 이렇게 달려오고 있어요. 이렇게 달려와서 충돌한 거죠. 꽝. 그러면 내가 보기에 나는 차 안에 앉아 있으면 내 차는 안 움직이는 것 같이 보여. 그죠? 주변의 풍경들이 뒤로 휙휙 스쳐 지나가는 것처럼 보여요. 내 차는 안 움직이는 것처럼 보여요. 저 차는 내가 봤을 때 저 차는 이렇게 달려오고 있는 거야. 이렇게 꽝.
이해하시겠어요? 사실은 이렇게 위에서 크게 이렇게 보면 이렇게 달려가서 두 대가 쿵 부딪히는 건데, 내가 봤을 때 나는 가만히 있는데 저 차가 이렇게 달려와서 쾅 부딪히는 것 같이 보여요. 그렇지 않겠어요? 마주오는 차하고 충돌했다. 나는 6m/s의 속도로 가고 있는데 사실 나는 가만히 있는 것처럼 느껴져. 그래서 이 차가 10m/s의 속도로 달려오고 있는데 사실은 16m/s의 속도로 더 빠르게 달려와서 나를 쾅 박는 것처럼 보인다고. 그게 상대 속도예요. 직각 충돌의 경우에는 이렇게 부딪히는 게 얘가 이렇게 와서 쾅 부딪히는 것처럼 보인다고. 그러면 충격력의 방향은 어디예요? 충격력의 방향은 이렇게 충격력의 방향이 되겠죠. 그죠? 이 차에 대한 B 차량의 상대 속도는 이쪽 방향이 돼요. B 차량도 마찬가지야. 이쪽 방향이 돼요. 충격력의 방향은 이렇게 전달이 돼요. 이렇게 전달이 돼요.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A 차량 기준으로 여기서 충격력이 전달이 들어왔어요. 그러면 차는 여기가 무게중심이야. 이 PDOF 설명이에요. 이 조사론인가 제한론인가? 거기 나오죠? 이 충격력의 선이 무게중심의 바깥을 지나고 있다. 그러면 차의 모멘텀, 회전력은 어디로 가죠? 이리로 가죠. 그죠? 일로 튕겨서 이렇게 나가겠죠. 일로 회전하면서 이렇게 튕겨나가겠죠. B 차량은 이렇게 충격이 가해졌어요. 그러면 이렇게 튕기는. 그죠? 자, 모멘텀에 대한 설명까지 했어. 장하다. 장하다. <laughs> 그런데 이 충격력의 방향이, 아니, 차가 이렇게 왔다는 게 아니고 차는 이렇게 왔지만 이렇게 부딪히다 보니 충격력의 방향을 표현한 거예요. 그런데 내가 상대적으로 속도가 좀 빨랐어요. 그래서 얘가 슝 이렇게 와서 부딪힌 게 아니고 거의 뭐 얘는 얼마 안 올 동안 내가 이만큼 벌써 가버려. 그래서 속도가 되게 빨라가지고 이렇게 부딪힌 것처럼 왔다. 그래서 힘의 방향이 이쪽으로 이렇게 만약에 됐다. 무게중심 여기 있는데 이쪽으로 이렇게 이렇게 됐다. 그럼 차는 이쪽으로 튕기면서 이렇게 날아가겠죠. 왜냐, 내 속도가 있으니까. 속도에서 부딪힌 방향 옆으로 꺾여서 이렇게 날아가겠죠. 그죠? 자, 비슷하지만 달라요. 그죠? 무게중심이 어느 쪽으로 향하느냐에 따라 달라요. 정확하게 무게중심과 부딪혔다면, 이 차도 만약에 무게중심 방향하고 똑같이 꽝 부딪혔다면 그럼 어떻게 될까요? 그 자리에 서겠죠. 그냥. 회전 안 하고. 그런데 그렇게 정확하게 부딪힐 수 있을까요? 잘 없지. 더더군다나 빠른 속도는 더 없고 작은 속도라면 약간 틀어지고 서겠죠. 자, 운동의 유형에 대해서도 이해를 좀 그렇게 하셔야 되고요. 자, 그리고 속도에 대한 설명했고요. 상대 속도 설명했고요. 자, 가속도까지 넘어가 봅시다. 자, 시간이 어떻게 되나요? 네, 이규헌입니다. 자, 가속도에 대해서. 날로 먹고 있는 것 같아. 막 어려운 개념 하다가 이 개념 하니까. <laughs> 뭐 속력, 속도 이거 뭐 사실 그렇게 뭐 이해하기 어려운 그런 개념은 아니잖아요, 사실. 어렵다고요? 그럼 조금 더 하시면 돼요. 조금만 더 하시면 이해하게. 조금만 더 하세요. 조금만. 조금만 더 하세요. 자, 가속도 이해요. 가속도는 제가 늘 얘기하는, 정말 제가 존경에 마지 않는 <laughs> 뉴턴 아저씨의 <laughs> 뉴턴의 제3법칙, 뉴턴의 법칙 세 가지, 뉴턴의 법칙 세 가지 중에 관성의 법칙, 가속도의 법칙, 작용, 반작용의 법칙 세 가지가 있어요. 이거 약술하라라고 2차 문제의 한 문제로도 나와요. 2차 25점 문제에 5점짜리 하나, 뭐 혹은 10점짜리, 5점짜리 하나로 나와요. 이거 뭐 주저리 주저리 쓸 필요 없겠죠? 간단하게 쓰면 되죠. 관성, 가속도 뭐 쓰시면 되고요. 자, 가속도는 뭐냐면 물체의 속도가 시간에 따라 변화하는 경우에 가속도가 있다. 변화한다. 변화한다라고 돼 있잖아요. 가속도가 더할 가짜니까 속도가 더해진다. 속도가 높아진다. 그것만 가속도다. 아니에요. 그죠? 속도가 낮아지는 것도 가속도예요. 속도가 변화하는 게 가속도예요. 속도가 일정한 비율로 변화하는 운동을 등 가속도 운동이라고 해요. <coughs> 속도가 처음에는 10m/s에서 11m/s가 됐다가 13m/s가 됐다가 17m/s가 됐다가 이렇게 1, 2, 4, 8 이렇게 막 배수로 막 늘어나면 그거는 등가속도가 아니죠. 그리고 그렇게 늘어났다가 다시 막 또 줄었다가 막 이래버리면 그건 등가속도가 아니죠. 같을 등자다. 같을 등자. 아, 같을 등, 등가속도의 등가속도. 가속도가 일정하다라는 말이죠. 등가속도 운동이라 하고요. 자, 거기서 일단은 자, 등속도 운동이라는 건 뭐냐면 직선상을 움직이는 물체의 시간에 대한 이동 변위가 일정한 운동을 등속도 운동이라 하죠. 직선, 왜 직선일까요? 앞에 했잖아요, 그죠?
속력은 이래 가가 저래 가가 요래 가지고 요래 가도 이 전체 거리를 다 계산해 가지고 요까지 가는데 전체 이동 거리가 얼마 이렇게 계산하는 건데, 속도는 변위만 계산해요. 여기서부터 저기까지 직선으로 쫙 그어가지고 여기서 저쪽 방향으로 딱 요렇게 변위만 계산해요. 그래서 이동 변위, 그러니까 당연히 직선이죠. 직선상에서 일정한 운동을 등속도 운동이에요. 속도가 일정해, 일정해. 등속도 운동이라고 방향과 빠르기가 일정한 운동이고, 그러면 이동 거리는 어떻게 되냐? 속도가 일정하니까 1초에 예를 들어서 1초에 1m 간다. 그러면 10초에는 몇 미터 갈까요? 10m. 100초에는 100m. 등속도 공식이죠. 그리고 이동 거리는 시간에 비례하고 평균 속력과 순간 속력이 같다. 직선상에서 이동하는 거고 속도가 일정하니까 요 구간을 딱 끊어서 요때 속도 딱 계산해도, 요때 속력 계산해도 예를 들면 방금 예를 들어 드린 대로 1m/s고 요 구간에서 딱 찍어가지고 계산해도 1m/s예요. 측정해도. 그리고 전체를 봐도 1m/s예요. 평균 속력과 순간 속력이 같은 거죠. 등속도 운동의 시간 변위 그래프에서 기울기가 속도예요. 등속도 운동의 시간 변위, 요거 시간이 가면 갈수록 변위가 일정하게 늘어나겠죠. 요 기울기가 요게 속도예요. 예를 들면 아까 1m/s 얘기했잖아요. 1초에 1m 간다. 2초에는 2m 가고 10초에는 10m 간다. 송근 선생님 그 강의 억양인데 10초에는 10m 간다. 자, 그러면 <laughs> 속도는 1m/s가 되겠죠. 자, 그런 거예요. 그리고 예를 들어서 이 기울기가 좀 가팔라질 수도 있겠죠. 이렇게 돼 있어요. 1초에 2m가, 2초에는 4m가, 이런 식으로. 그러면 2m/s가 될 거고, 그죠? 자, 그리고 시간 속도 그래프에서 밑면적이 속도가 일정하잖아요. 일정한 속도로 일정한 시간 동안 가잖아요. 1초, 2초, 뭐 예를 들어 10초. 자, 1초 동안 1m/s의 속도로 1초 동안 갔어요. 그러면 몇 미터 갈까요?
1m를 간 거지. 1m/s의 속도로 10초를 갔어요. 1초에 1m 갔는데 10초 갔대. 그러면 몇 미터를 갔을까요? 10m를 간 거지. 밑변 높이, 밑변 곱하기 높이. 이 단위 면적이 이동한 거리예요. 그래서 이동 거리를 distance D라고 하기도 하고, 혹은 요 면적에서 면, 표면에서 surface에서 S를 쓰기도 한다. 그렇게 설명을 했어요. 그죠? 등속도 운동은 시간이 변하더라도 속도가 변하지 않기 때문에 요 시간 속도 그래프에서 기울기가 없어요. 기울기가 빵이에요. 근데 기울기가 있어. 시간에 따른 속도의 변화가 있어. 그러면 가속도가 있는 거고, 이 기울기가 결국 가속도예요. 그러니까 이게 빵이면 속도가 빵이, 속도의 기울기가 빵이면 아예 안 움직인 거거나 속도가 그대로거나 둘 중에 하나죠. 자, 그래서 가속도 운동으로 넘어갔어요. 물체의 속도가 시간에 따라 변하는 경우가 가속도가 있다고 말하고, 속도 일정한 비율로 변하는 운동을 등가속도 운동이라고 하고, 가속도는 단위 시간 동안 물체의 빠르기 속도 변화량을 나타내고, 가속도의 운동의 시간 속도 그래프에서 기울기는 기울기 값이다. 가속도는 기울기 값이다. 예를 들면 10초에 여기가 10m/s, 여기가 20m/s. 10초가 지났는데 처음에 10m/s이던 차량이 20m/s의 속도가 되어 있더라. 그러면 기울기가 어떻게 될까요? 요거 10이고 요거 10이잖아. 10분의 10이잖아요. 1이죠. 가속도는 1m/s 자승. 이렇게 계산하는 거예요. 자, 요게 왜 이렇게 되냐고? 허걱. <laughs> 그렇게 돼요. 그리고 이 차량의 이동 거리는 얘 더하기 얘. 그래서 D는 VIT 플러스 2분의 1 AT의 자승이에요. 요거에 대한 거는 제가 기초운동학 공식 링크 해드릴게요. 이미 보셨을라나? <laughs> 자, 그래서 가속도는 크기와 방향을 갖는 벡터량이고, 가속도의 방향은 속도 변화량의 방향과 같다. 이해 안 되신다고요? 이거 뭐 별로 이해 안 될 것도 없는데 이해되도록 해보세요.